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이등병 시절 백열한 번째 이야기. 이등병 시절 그 밖의 기억들 칠. 쫄병들의 생각. 개구리 올챙이 적 생각 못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군대에서도 이 속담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어느 누구도 처음부터 고참된 사람은 없고 또 어느 누구도 영원히 쫄병 생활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제의 쫄병이 오늘의 고참이고 오늘의 쫄병이 내일의 고참이 되는 것이지요. 고참들도 분명 서럽고 고달픈 쫄병 시절을 겪어왔을 텐데 개구리가 올챙이 적 생각 못하듯 쫄병들을 기합주고 괴롭힙니다. 어쩌면 쫄병 시절에 많이 괴롭힘을 당했던 사람이 고참이 되어 더 많이 후임들을 괴롭히게 되는지도 모릅니다. 시집살이 당한 며느리가 나중에 시어머니가 되면 자기 며느리에게 더 많이 시집살이를 시킨다는 옛말도 있으니까요. 나의 이등병 시절에 우리 소대는 막강한 상병그룹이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일병그룹은 아주 빈약했지요. 이 말은 상병그룹들의 쫄병 생활이 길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실제로 내가 자대 전입 갔을 때 포분대는 최고 쫄병이 서아무개 일병이었고 그는 상병을 달고서야 후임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니 상병급들이 자기들의 짐을 벗기 위해 새로 들어오는 쫄병들을 빨리 가르쳐야 했고 그 결과가 잦은 집합과 얼차려로 나타난 것입니다. 고참들에게 타깃이 된 사람은 나보다 삼 개월 빠른 김아무개 일병과 이십 일 빠른 소나무개 일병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일병은 고참들에게 얼차려 단골 손님과 같았습니다. 별다른 이유가 있어서라기보다 그들이 오랜만에 들어온 쫄병들이라서 일찌감치 소대 중간 역할을 해야 하는 위치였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정아무개 상병이 김일병과 나의 동기인 라어무개 이병을 불러세웠습니다. 그러더니 아무 설명도 없이 그 두 사람에게 훅을 한 방씩 날렸습니다. 소대 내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갑자기 일어난 일에 모두들 긴장을 했고 갑자기 맞은 당사자 두 명을 비롯한 우리 쫄병 모두는 겁을 집어먹고 얼어붙었습니다. 정상병은 소대 내에서 가장 무서운 고참이었고 그가 직접 우리를 집합시키는 일은 거의 없었지만 모든 군기 잡는 집합 뒤에는 그의 역할이 숨어 있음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속으로 저 두 사람이 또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에 저러는가 생각하면서 그 여파가 다른 쫄병들에게 미치지 않을까 내심 염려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정상병으로부터 그들을 불러세운 이유를 듣고 나서 나는 속으로 실소가 나왔습니다. 그 사연은 이랬습니다. 그 전날 밤 취침 시간에 잠귀가 밝은 정상병이 잠결에 두런거리는 소리에 살짝 잠이 깨어 그 소리를 들었는데 김일병과 라이병이 불침번 근무교대를 하면서 서로 나누는 이야기더랍니다. 먼저 김일병이 라이병에게 말했습니다.
야, 아무개야, 군대 생활 힘들지?
김일병 물음에 라이병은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으나 정상병 설명으로는 그가 분명히 고개를 끄덕였을 거라더군요. 다시 김일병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말야, 나중에 고참이 되면 그때는 졸병들 때리지 말고 인간적으로 대우해주자.
김일병의 이 말에 라이병은 말로 대답하지 않았지만 역시 고개를 끄덕여 동조했다는 것이 정상병의 설명이었습니다. 이것이 이야기의 전부였습니다. 얼핏 듣기에는 별 문제 될 것 없는 이야기인데 정상병이 듣기에는 엄청난 내용인 것 같았습니다.
이 새끼들이 군기 빠져가지고 뭐 인간답게 대우해줘.
이렇게 시작된 정상병의 훈계는 욕설을 동반한 주먹질로 이어졌습니다.
그래 새끼들아, 너희들은 인간답게 해줘라. 나는 그렇게는 못하겠다 이 새끼들아.
십여 분 이상 구타와 기합이 계속되는 동안 옆에서 지켜보는 우리들은 심장까지 얼어 오그라든 채 꼼짝 못하고 정신적 고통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이것이 당시의 군대이고 쫄병 생활이었습니다. 쫄병이란 어떤 의미에서 국가를 위한 병사라기보다 고참들을 위한 존재였고 머슴이었고 리모컨이었습니다. 생각이 있어도 뜻대로 할 수 없었고 말로 표현할 수도 없었습니다. 오직 알아서 기는 것만이 최상의 생활미덕이고 자신을 지키는 길이었습니다. 이런 일도 있습니다. 고참들이 그냥 지나가는 말처럼
야, 너 군대 생활 몇 개월 남았어?
라고 물어본다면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해야지
몇 개월 남았습니다.
라고 대답했다가는 바로 현찰박치기가 들어왔습니다. 벌써부터 날짜나 헤아리고 있는 것은 군기가 빠진 것이고 군기 빠진 졸병에게는 오직 기합과 주먹만이 그 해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라면 그릇수를 헤아리는 것도 절대 금물이었습니다.
라면 그릇수라는 것은 일주일에 한 번 매주 일요일 중식에 라면을 주는데 앞으로 먹을 숫자를 헤아리는 것을 말합니다. 즉, 한 달에 네 번의 라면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자대에서 삼십여 개월 군대 생활 동안에 약 백이십 번 정도 라면을 먹게 됩니다. 그동안 오 개월의 군 생활을 했다면 스무 그릇의 라면을 먹은 것이고 앞으로 백 그릇을 더 먹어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군대 생활은 백 그릇을 사로 나눈 이십오 개월이 남았다는 계산이 나오는 것이지요. 그래서 고참들이
너 앞으로 라면 몇 그릇 먹어야 제대하냐?
라고 물으면 역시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해야지. 예, 몇 그릇 남았습니다. 라고 대답한다면 날짜나 헤아리는 군기 빠진 쫄병이 되어 구타와 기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쫄병은 자기 자신을 잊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고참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아니 꼽고 더럽고 메스껍고 치사해도 참고 견뎌야 하는 것이 쫄병의 길입니다. 쫄병 시절은 군생활 동안에 반드시 거쳐야 할 길이요 관문이기에 그저 나 자신을 죽이고 인내하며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나도 이 과정을 거치고 나면 당연히 고참이라는 위치에 다다르게 되겠지만 김아무개 일병의 말처럼 그때 쫄병들에게 인간적으로 잘해주게 될는지 그때는 어찌 될지 몰라도 정말 잘해주고 싶은 것이 이등병을 마지막 보내는 이병 윤태상의 심정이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